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야곱이 덜덜 떨고 있어요. 내가 거짓말을 해서 에서 형이 화가 많이 났어요. 형이 무서워요. 야곱의 엄마 리브가가 말했어요. 야곱아, 어서 빨리 떠나거라. 형이 모르게 삼촌 집에 숨어 있도록 해. 야곱은 형을 피해 떠났어요. 야곱은 쉬지 않고 달리고 또 달렸지만 삼촌 집은 너무 멀었어요. 어느덧 해가 지고 어두워졌어요. 야곱은 무섭고 떨렸어요. 털썩. 아, 힘들어. 더 이상 못 가겠어. 형이 쫓아오는 건 아니겠지? 집을 떠난 야곱은 외롭고 무서웠어요. 지친 야곱은 가까이 있는 돌을 베고 쿨쿨 잠이 들었어요. 야곱은 꿈에서 긴 사다리를 보았어요. 긴 사다리는 하늘까지 다 있었어요. 그리고 그 위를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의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란다. 야곱아, 지금 네가 누워있는 땅을 너에게 주겠다. 너의 자녀의 자녀까지도 이 땅에 가득하여 많은 사람들이 너와 네 자손을 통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하셨어요. 야곱아, 너와 항상 함께하며 네가 어디로 가든지 지켜주마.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언제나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눈이 번쩍! 야곱이 잠에서 깨어났어요. 야곱은 하나님께서 꿈에서 하신 말씀을 곰곰이 생각해 보았어요. 아, 하나님께서 항상 나와 함께하고 계셨어. 혼자라고 생각했던 야곱은 더 이상 무섭고 외롭지 않았어요. 으차! 야곱은 베고 잤던 돌을 가져왔어요. 이곳은 하나님을 만난 특별한 곳이야. 이 돌을 세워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해야지. 야곱은 돌을 세우고 기름을 부었어요. 그리고 이곳을 베델이라고 불렀어요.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에요. 야곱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무사히 집으로 돌아갈 때까지 꼭 저와 함께 해주시고 저를 지켜주세요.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많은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함께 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도 함께 해주세요. 우리도 약속을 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많은 민족을 이루고 복을 주시고 함께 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 우리와도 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